황태 말린 포, 그리고 계란 풀어서 미나리 넣고 남은 그 찌꺼기에다가 황태 말린 포를 넣고, 음, 시래기, 시래기 말려서 삶은 거 그거를 여기다 넣고 끓일 거야. 소스는 간장이야. 양념은 간장에다가 이제 마늘 다져 놓은 거랑 있거든. 마늘 다져 놓은 거 있고 파 이렇게 해가지고 황태 말린 거에다가 여기 시래기, 시래기 씻어왔잖아. 그래서 끓여가지고 남광희여왕 이천이십오 삼월 십이일 아침 이거 만들고 있어. 그리고 시래기를 잘게 안 썰고 한 번씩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넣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이 불편해가지고 야무지게 못 넣었어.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간장을 좀, 음, 양념을 간장으로 양념을 하고 마늘 다진 거 넣고 시래기를 이렇게 황태 말린 거 국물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먹을 거야. 자, 남광희가 오늘 이천이십오 년 땅바닥에 여기 떨어지는 나 혼자 생활하는데 여기 맨날 닦아. 흘린 거 집어넣어야지. 양념 이거 다시 쓰려면, 썰어 오려면 내가 힘들잖아. 그리고 황, 황태 말린 육수, 육수에다 간장을 얹을 거야. 간장을 얹고 시래기, 시래기 무, 무, 무에서 나오는 시래기 말린 거 삶아가지고 나물 무칠 거야. 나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이야 오늘이. 남광희, 내 이름이 남광희여왕. 새로운 미래당 총재, 준비된 여자 대통령 남광희여왕. 자, 새로운 미래당으로 모두 내 백성들은 와. 나한테 큰 죄를 지은 사람은 아예 오지 마. 내 백성들이 쫓아낼 거니까 나한테 죽을 죄를 지은 놈들은 오지 말라고. 남광희여왕 새로운 미래당 한양타워 건물주야 내가. 새로운 미래당 총재 남광희여왕이야. 민주당에 있는 저기 백성들도 남광희 여왕한테 잘하는 사람들은 와. 그리고 새로운 미래당으로. 그리고 국민의힘도 남광희 여왕한테 그동안 잘하려고 노력했던, 애썼던, 힘들었던 백성들은 새로운 미래당으로 다 남광희여왕 나한테 돌아와.